아직도 이 금액에 전원주택이 남아있나요? 일억 원대에 집중해서는 최고의 선택지라고 자부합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청년복덕방 동원부동산입니다. 지금 저는 충남 금산군 추부면 서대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명산 서대산 근처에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맑은 공기는 기본이고 잔디정원과 텃밭, 마당 지하수, 창고, 외부 데크까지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최고의 명산 서대산 인근에 있는 전원주택 한번 보러 가시죠. 이 주택은 조용하고 한적한 마을에 위치해 있는데요. 먼저 대지 면적은 백십사 평으로 석축을 쌓아 경계를 명확히 구분했습니다. 산 꼭대기를 타고 내려오는 구거가 바로 옆에 위치해 있어 맑은 시냇물 소리가 졸졸졸 들립니다. 조용한 곳에서 자연의 소리를 들으며 힐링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딱 맞는 곳이죠. 접근성도 좋습니다. 추부 아이씨에서 십일 분, 남대전 아이씨에서 십사 분 거리에 있어 대전에서도 가깝습니다. 마치 대전에 있는 것처럼 편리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넓은 마당에는 소나무와 다양한 조경수가 심어져 있어 봄에는 아름다운 꽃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잔디정원과 텃밭도 있는데요. 텃밭에는 가지, 상추, 양파 등을 심어서 직접 재배한 채소를 먹을 수 있습니다. 마당에는 지하수를 사용해서 수도요금 걱정 없이 물을 사용할 수 있고 평상도 있어 여름에는 시원하게 쉴 수 있습니다. 전원생활에서 빠질 수 없는 넓은 창고도 있습니다. 육 평 규모의 외부 창고에는 다양한 장비와 물건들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주택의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내부는 거실, 주방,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주택과 달리 거실과 주방 공간이 넓게 트여 있어 시원하고 쾌적합니다. 남향이라 채광도 좋고 시원한 바람도 잘 들어옵니다. 이 주택의 최고 장점은 바로 가격입니다. 일억 원대 매물 중에 최고의 컨디션을 자랑하며 지금 바로 초급매로 진행합니다. 일억 팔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인하된 일억 육천만 원에 만나보세요. 토지는 계획관리 지역으로 활용도가 높고 명산 서대산 인근에 위치해 공기 좋고 조용한 곳에서 전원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물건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고 지목은 대입니다. 대지 면적은 백십사 평에 건축 면적은 총 연면적 삼십사 점 육 평에 여기서 주택이 이십팔 점 오 평, 창고가 약 여섯 평 신고가 되어 있습니다. 예상 매매 가격은 일억 육천만 원으로 진행합니다.
잔디정원과 텃밭, 지하수와 창고까지 있는 오늘의 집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전 근교에 위치한 금산군 추부면의 전원주택을 만나보셨는데 어떠신가요? 이천십사 년 칠월 준공이지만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어 마치 새 집처럼 느껴집니다. 가격이 저렴하면 하자가 있는 것 아니냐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직접 방문하셔서 확인해보시면 더욱 만족하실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양한 매물 정보 편하게 집에서 확인하시고 언제든지 궁금한 점은 문의하세요. 전국의 모든 부동산을 촬영하는 그날까지 저희가 발빠르게 뛰겠습니다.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